사백사이일이 버스를 타고 있습니다. 어, 포름알데히드 수치가 기준치가 백인데 백 정도 나오고 있고, 어, 휘발성 유기화합물이 기준치가 오백인데 육백십이 나오고 있습니다. 육백 정도 나오고 있죠. 기준치를 벗어나고 있네요. 아, 버스는 바로 이런 곳이었습니다. 어, 어, 잠깐 버스 타는 거야 뭐 상관없겠죠. 근데 하루 왼종일 버스를 탄다면 뭐 그리 좋은 건 아닌 것 같습니다. 고속터미널역까지 가서 한번 측정을 계속 해보겠습니다. 음, 음. 오스모 포켓으로 촬영 중입니다. 셀카도 얼굴 추적 기능도 됩니다. 신호 대기 시간이 좀 기네요. 중간에 정지하는 기능이 있으면 좋겠는데, 정지하는 기능, 확대? 위로? 음, 스크롤을 위로 아래로 올리는 기능이 있네요. 위로 아래로 내리는 기능이 있습니다. 또 어떤 기능이 있을까요? 가운데 맞춤, 중앙 붙기 기능. 이제 자동차가 출발하고 있습니다. 어? 칠백이 나오고 있네요. 칠백. 지금 기준치 두 배에 근접하고 있습니다. 기준치 두 배 나왔죠? 백인데 위에는. 어? 지금은, 아, 버스가 출발을 하니까, 버스가 출발하니까 엔진에서 나오는 유기화합물이 쭉쭉쭉 올라가고 있어요. 천삼백, 천사백, 기준치 세 배 수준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. 버스가 출발할 때는 그 매연이 자동차 안으로도 들어온다는 게 이제 확인이 되는군요. 어, 창문을 열었습니다. 내리는 문이 열렸습니다. 문이 열리면서 기준치가 떨어지고 있습니다.
좀 떨어지고 있는데 또다시 조금 늘어났고 왔다 갔다 합니다. 어, 그렇죠? 아, 기준치 세 배도 나오고 네 배 정도도 나옵니다. 어, 포름알데히드는 기준치 두 배 넘게 이 점 오 배 나오고 있고, 어, 휘발성 유기화합물은 세 배, 네 배 나오고 있어요. 버스도 이렇습니다. 버스가 이렇군요.
다음 정류소는 논현 사거리 논현역 삼 번 출구입니다.
음. 팩트로 보니까 조금 알 것 같습니다. 여기까지 푸알이었습니다.